하남 스타필드 트레이더스에서 장을 보고 왔습니다. 우리가 사온 것들을 직접 먹어보고 상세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수비 플로비 꿀은 미국산인데 맛이 순수한 꿀맛이어서 재구매했어요. BBQ 훈제 삼겹살은 지인이 맛있다고 추천해서 처음 사봤는데 저희 입맛에는 평범했고 삼겹살 구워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치와 곁들여 먹었더니 먹을만 했습니다. 이가 자연면 해물 수제비는 한 박스에 여섯 개로 개별 포장되어 있고 라면처럼 수제비와 스프를 넣고 끓이면 간단하게 됩니다. 국물은 담백하고 맛깔나고 수제비는 쫄깃해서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양파, 호박, 대파를 더 넣고 끓이니까 별미였습니다. 김치를 썰어 넣고 청양고추도 넣었더니 시원하고 칼칼한 게 더 맛있네요. 저희는 자극적인 맛의 라면보다 담백하고 깔끔한 수제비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트레이더스 통살 왕교자는 비비고 만두보다 약간 저렴해서 사봤는데 무깍두기가 들어있어서 씹히는 맛이 있고 비비고 만두보다 맛이 덜 자극적이고 자연스러운 맛이어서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사오려고 합니다. 고래사 종합 어묵도 늘 사오는 품목인데 무, 양파, 대파를 넣어서 끓이면 국물이 더 시원해지고 맛있습니다. 몬시몬 착즙 오렌지 주스는 처음 구매해봤는데 알갱이가 있어서 좋았지만 약간 신맛이 있습니다.
트레이더스의 정육은 전체적으로 품질이 좋았습니다. 저희는 고기를 고를 때 마블링이 골고루 섞여 있고 고기색이 선홍색인 것을 선택합니다. 소고기와 돼지고기 부위별로 어떤 고기가 좋은 고기인지 골라보겠습니다.
요거, 어, 요거 살치살 요거 맛있어 보이는데 나는? 요거 아주 마블링 좋잖아? 이봐.
어, 마블링이 아주 잘 돼 있잖아.
이거에 비하면 얘가 훨씬 좋지?
음, 이건 약간 좀
어. 이거, 이거 좀 그래. 이건 어때? 이것도 좋아. 근데 이거는 살이 좀 넓, 넓고 얘는 가- 좀 좁고 그러네. 그치? 같은 갈비살인데. 어? 근데 이렇게,
이런 게 괜찮다 그러는데 이거 섞여 있는 거, 이거는.
어, 골고루 섞여 있는 거.
음,
골고루 섞여 있는 거.
얘가 좋아 보이네, 삼겹살하고.
삼겹살하고.
고기가 질이 다르.
왜냐하면 질이 다르다고?
음, 이게 벌써 삼겹살이 층층.
한 팔만 원어치 그 정도 나와.
고기도 두께가 있어. 아, 이거 좋다.
어, 이거 좋네. 어, 이게 이렇게 마블링이 있어야 연해. 살만 있는 거는 이게 더, 이게 낫다.
이게 최고.
응? 이걸로 하나 살까?
사서 냉동실에 갖다 놓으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양념하면 되든가. 다 똑같은 건데 이쪽이나 그쪽이나.
트레이더스의 빵은 종류도 많고 가격도 저렴해서 취향껏 골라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날 처음 출시된 쫀득한 호두찰빵을 사와서 커피 마실 때 곁들여 먹었습니다. 저온 추출한 유기농 엑스트라 올리브 오일은 향이 강하지 않고 신선한 맛이 나서 좋아요.
트레이더스에는 루테인, 비타민, 오메가쓰리, 마그네슘, 보스웰리아 등 약들이 종류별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독일 디엠에서 파는 약도 있네요. 먹거리 쇼핑하고 건강에 필요한 약도 함께 살 수 있어서 좋았어요. 트레이더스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